오늘도픽, 내일도 픽, 오픽 오픽의 유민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 오늘의 영상은 유민쌤이 시험 보러 가는 브이로그를 준비해보았습니다. <laughs> 이제 별걸 잘 찍어요, 여러분. 공부하지 않는 거 막 찍고 있습니다. 어, 근데 유민쌤이 평소와는 좀 다르게 세팅이 된 모습이 아니라 좀 많이 좀 이렇게 빈 공간이 많이 보이죠? <laughs> 그 이유는 오늘 사실 휴강이에요. 팔월 십구일인데요. 어, 교육형 지침에 따라서 오늘 수업이 휴강이 되었습니다. 때문에 어, 내일부터는 또 온라인 강의로 대책을, 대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혹시라도 안 좋은 연결 상황으로 인해서 불편을 좀 끼쳐드릴까봐 걱정이 되는 바람에 좀 녹화를 해놓으려고 지금 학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차피 이따가 시험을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전 인천에 와야 되는 운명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열심히 일을 하고, 그리고 브이로그를 찍고, 그리고 시험을 잘 보고, 그리고 영상을 또 찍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일을 다 했어요. 저 이제 시험 보러 갈게요. 안녕! 자, 여러분, 유민쌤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한 가지 더 특이한 점을 갖고 돌아왔어요. 저 지난달에 봤을 때는 오픽 되게, 지난달까지 되게 오랜, 오랜 시간 동안 되게 초록초록했던 우리의 에바 화면이 이번에는 되게 주황주황하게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저랑 같이 어떻게 변화가 있었는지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어, 새롭게 된 우리 에바 화면과 함께 제 거 시험 후기도 뒤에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시험을 시작할 때 이렇게 에이가 앞에 나와서 넥스트를 누를 거고요. 자, 해서 우리는 이렇게 평가관리 규정에 대해서 쫙 살펴보신 후에 여러분들이 눌러서 넥스트를 클릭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background survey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background survey 바로 저희는 일 경험이 없어요. 유민쌤은 이렇게 했어요. 학생이 아니고 오 년이 지나버렸어요. 했고 개인주택이나 아파트에 홀로 거주해요. 선택했고요. 어, 지금은 오픽 페이지에 있는 프리로 한번 보는 거기 때문에 유민쌤의 background survey 실전에 가면 유민쌤이 다 추천해준 것들이 여러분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은 다 비슷해요. 영화 보기, 공연 보기, 콘서트 보기, 공원 가기, 해변 가기까지는 똑같은데 밑에 술집 바에 가기나 카페 커피 전문점 가기, 쇼핑하기가 나와 있지 않고요. 우리 음악 감상하기, 그리고 운동은 전혀 하지 않고 우리 국내 여행과 해외 여행으로 우리는 쉽게 만들자라고 했었죠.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제가 아직 여기에 지금 세 가지가 빼먹어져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오른쪽 상단에 이제 아홉 개를 선택했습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은 조금, 어, 없으니까 제가 만들 수는 없으니까 지금 일단은 출장 이런 거 세 가지를 좀 넣어서 열두 개를 만들어서 Next를 한번 눌러볼게요. 열두 개 이렇게 뜰 거예요. 시험장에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그리고 열두 개가 최소 선택권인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self assessment가 나옵니다. 우리 유민쌤과 함께 오 단계 설정으로 했던 거 기억하지, 기억하시죠? 넘기시면 이제 여러분의 checkup time setup을 할 겁니다. 그럼 이제 이제 부자재를 이제 착용을 하실 거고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눌러서 에바 목소리를 들어볼 거예요.
Hello, my name is Ava. What is your name?
여러분들은 리플레이를 눌러서
Hello, my name is Ava. What is your name?
다시 한 번 더 들을 수가 있게 되고요. 자, 우리 마이크 check up을 해야 되니까 Hi, my name is Yumin. Hello, hi 해서
해야 되니까 Hi, my name is Yumin. Hello, hi.
이렇게 본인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내 목소리 녹음도 잘 되는지를 check up을 할 겁니다. 그리고 Next를 누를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 연습 시간을 주, 주실 건데요. 연습 문제는 항상 이 문제죠?
What is the weather like in your city today?
리플레이 누르세요.
What is the weather like in your city today?
항상 리플레이 누르면서 해볼 거고 recording 되고 있대요. 자동으로 recording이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마이크 볼륨 계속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음. 자, active가 되면 넘기고 자, 이거에 관련된 걸로 다 우리는 표시를 해볼 겁니다. 자, 우리 시험장에서 설명을 들어주실 거고요. 자, 준비가 됐다라는 신호로 begin 하시면 시험 감독관님이 시작하라고 하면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에바 화면에 이렇게 변경이 된 걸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 초록초록했던 게 이렇게 주황주황하게 변경이 된 걸 확인하시고 플레이 버튼 위치가 중간에서 왼쪽으로 이동을 했고요. 이걸 클릭하시면 문제 나옵니다.
Let's start the interview now. Tell me something about yourself.
자, 리플레이로 바뀌면 다시 한번 클릭.
Let's start the interview now. Tell me something about yourself.
자, 이렇게 유민쌤은 여러분에게 이걸 꼭 보여주고 싶었어요. Recording이 여러분 자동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자, 지금 유민쌤의 시험 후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팔월 십구 일 유민쌤 실전 문제입니다. 첫 번째, Let's start the interview now로 해서 저는 반갑게 인사를 했고요. 첫 번째 토픽은 바로 우리 free time이었습니다. 자, 어떠한 종류의 clothes를 입습니까? 라는 게 첫 번째 문제로 나왔고, 두 번째는 어, 너는 쇼핑을 하기 위해 어디를 가세요? 나왔고요. 우리 세 번째 사 번 문제는 항상 changing이 되는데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로 세트 문제가 나왔습니다. 돌발로 시작했어요. 자, 그리고 오 번, 육 번, 칠 번 넘겼더니 나왔던 문제는 바로 free time. 또다시 돌발이 나왔습니다. 어, 너희 나라 사람들 옷 다 입네. 음. 음.
이거? <laughs> 너희 나라 사람들은 어, 무엇을 하는 편이니? 너 어렸을 적 free time에 뭐, 뭘 했었니? 그럼 어떻게 변화가 되어 왔니? 너 last time엔 혹시 뭐 했어? 라는 질문이 나왔어요. 그래서 쭉 넘겨보아서 팔 번, 구 번, 십 번 이동했더니 overseas trip이 나왔는데요. 여러분, 여기에서 조금 변형이 나왔습니다. 너 기재, 너가 기재했어. internationally 간다고. 너 first trip을 얘기해봐. 경험담이 첫 번째로 나왔고요. 두 번째는 어렸을 적 경험담을 다시 한 번 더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서 기억에 남는 사건을 물어봤어요. 자, 그래서 저는요, 첫 번째로는 해외여행 간 경험 하나 썼고요. 두 번째는 가지 않았고 국내 여행으로 대체를 했고요. 세 번째는 만능 스크립트를 써봤네요. 자, 그리고 저희 role play는 바로 movie theater에 대해 나왔습니다. 자, movie를 보러 갈 거다. 전화해서 물어봐라. 너 도착했는데 잘못된 거 purchase 했어. 박스 오피스 사람한테 가서 문의하고 서제션 줘봐. 하, 너도 이런 적 있었어? 라고 나왔어요. 그리고 유민쌤의 마지막 시사 문제가 바로 music에서 선택형이 나왔습니다. 좋아하는 가수 두 명 얘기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자, 근데 여러분 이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여기죠. 칠 번까지 문제를 풀게 되면 에바는요, 여러분에게 이걸 줄 겁니다. 그럼 여러분 비슷한 질문 클릭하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걸로 넘어가시면 돼요. 자, 우리 이거를 다 끝내셨다. 시험을 다 다시 한번 이거 테스트만 할게요. 우리 시험 끝내긴 해야 돼요.
Ask me three or four questions to learn everything you can about where I live.
이건 연습이에요. 연습, 연습. 리플레이 꼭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시험장에서. 자, 우리 십오 번까지 다 했다 치고 Next active가 돼서 누르면 종료 화면이 이렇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시험이 변경이 된 것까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준비를 해보았고요. 자, 유민쌤의 시험은 조금 어, 많이 별로였지만 <laughs> 돌발이 더 주제가 많았던 시험이었지만 여러분들도 이 주제에 맞춰서 꼭 준비하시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시험 후기와 브이로그가 포함된 유민쌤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픽, 내일도 픽, 오픽 오픽. 혹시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